Day I'm hustling, every
네, 안녕하세요. MinMoney입니다. Every day I'm hustlin'. 네, 칠월 십칠일 증시 업데이트 뉴욕에서 따끈따끈하게 서브해드립니다. 자, 아, AI 가상화폐 가장 핫한 이슈죠. 요즘 트럼프 가족이 엄청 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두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는 어떤 주식을 사야 될까? 뭐 이런 부분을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big news 중 하나가 Coreweave였어요. 너무 핫한 주식이었죠. 이게 AI 전용 데이터 센터인데요. 규모도 지금 미국에서 제일 크고 그리고 어, 마이크로소프트나 오픈 에이아이를 주요 고객으로 가져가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었습니다만 어, 오늘 에이치에스비씨에서 부정적인 어, 평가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인입 자료를 내면서 지금 현재 가격이 뭐 백 불, 높게는 백팔십 불, 백구십 불까지 올랐던 주식인데 목표 주가를 삼십이 불에 내놨습니다. 아, 칠십칠 퍼센트 downside인데요. 뭐 죽으란 얘기죠.